네, 자, 지금부터 우리 그럼 시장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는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기술주에 대한 그 민감도라고 해야 되나요? 그 의존도, 집중도 이게 좀 낮다 보니까 확실히 다우존스는 선방했습니다. 오늘 영 점 육 퍼센트 오르면서 또다시 사상 최고치 기록을 했어요. 어, 오늘 뭐 빅테크들은 뭐 우르르 무너지는데 뭐 제약 쪽이라던가 뭐 금융 섹터라던가 이쪽은 대우 상당히 좀 견고했거든요. 소비 관련, 그러니까 뭐 코카콜라라던가 뭐 요런 기업들도 오늘 같은 날은 다 선전을 해주고 방어주들 같은 아이들 뭐 이러면서 오늘 다우는 괜찮았어요. 문제는 이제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이죠. 각각 일 점 사 퍼센트, 나스닥 지수는 이 점 팔 퍼센트나 급락을 했고요. 오늘 이제 다들 반도체주들 뭐 난리 났다라고 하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무려 육 점 팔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구성 종목이 한 서른 개 종목쯤이 되는데요. 시가총액 순위를 좀 봤더니 엔비디아 완전 대장주 육 점 육 퍼센트 급락을 했고요. 우리 티에스엠씨, 뭐 대만 기업인데 우리 어, 미국 증시에 상장이 되어 있죠. 에이디알 형식으로 해서 요 티에스엠이 오늘 팔 퍼센트 네, 폭락을 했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이렇게 무너진 거는 어, 트럼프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브로드컴도 칠 점 구, 에이에스엠엘은 한 십이 점 칠 퍼센트 급락했는데 에이에스엠엘은 아무래도, 어, 바이든 때문에 이렇게 많이 밀린 것 같고, 그러니까 둘이 아주 오늘 난리가 났어요. 그죠? 에이엠디가 십 퍼센트 빠졌고 퀄컴도 구 퍼센트, 마이크론테크도 육 점 삼 퍼센트 내렸습니다. 오늘 우리 피터님 아직 안 오셨죠? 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인텔은 강보합 영 점 사 퍼센트 올랐고요. 그 서른 개 구성 종목 중에 유일하게 오른 게 인텔과 글로벌 파운드리입니다. 글로벌 파운드리는 오늘 육 점 팔 퍼센트 올랐어요. 요 두 기업이 오늘 건재했던 것 아마도 트럼프 효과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트럼프는 자국 우선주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생산시설을 갖추고 있고 뭐 이런 기업들은 오늘 좀 살아남았고, 중국에서 뭐 중국으로 뭔가를 많이 수출을 해야 된다거나 뭐 대만 기업들이 오늘 좀 많이 무너졌습니다. 자, 그럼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지금부터 하나하나 찾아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먼저 바이든 이야기부터 할게요. 바이든 행정부가 에프디피알을 검토한다라는 소식 블룸버그, 블룸버그에서 이거를 보도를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해외 직접 제품 규칙이다라고 하는데요. 뭐 저희가 사실 뭐 요 용어나 이런 것까지 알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아무래도 지금 바이든은 중국의 최신 바이오, 어, 에이아이 칩들이 이렇게 넘어가는 것, 그래서 중국이 그 에이아이 시장, 칩 시장에서 성장하는 꼴을 못 보잖아요. 그래서 계속 규제를 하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나 인텔이나 에이엠디가 뭐 중국으로 뭐 수출하려고 하면은 승인을 받아야 되고, 그래서 사양이 좋고 최신 버전은 수출 못하게 하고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요거를 규제를 더 강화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틀어막고 있는데 뭐 타국에서 생산하는 뭐 장비들 이런 데가 이제 넘어가고 이러니까 우리가 규제하는데 자꾸 이 동맹국들을 통해서도 중국으로 넘어가는 것들이 있네? 나 그럼 그것까지도 규제할 생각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그래서 이제 너희들이 열심히 나의 그 방향성에 함께 동참하지 않는다면 자꾸 그냥 딴 거 해가지고 이렇게 중국으로 이런 거 수출하고 하면은 우리 아무리 뭐 네덜란드 너희가 이거를 뭐 만들더라도 장비를 만들어서 중국에 팔더라도 그 기술이 우리 미국의 기술이 정말 눈곱만큼만 들어간 거여도 우리한테 승인받고 수출하게끔 그게 이제 저 에프디피알이라는 건데 우리 그 규제도 검토하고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 에이에스엠엘 이게 세계적인 장비 업체인데 뭐 미국 기업은 아니죠. 근데 이 기업이 오늘 타격을 받은 게 아마 그런 영향이 상당히 컸고 물론 오늘 실적 공개도 있었습니다. 실적 공개도 있었는데 이 분기 실적은 뭐 괜찮았는데 삼 분기 실적 가이던스가 예상을 약간 밑돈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맞물리면서 오늘 많이 좀 꼬꾸라졌다. 그리고 중국과 관련된 매출 비중이 높은 우리 바이오 기업들, 아우, 자꾸 왜 바이오래요. <laughs> 반도체 기업들이 네, 오늘 많이 무너졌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트럼프는 또 뭐라고 했길래 대만을 저격을 했습니다. 야, 대만 우리한테 방위비 지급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대만은 중국이 언제 어떻게 얘네를 찌를지 몰라요. 근데 지금까지 우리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그렇게 되면은 아마 미국 정부가 대만을 지원할 거야 라는 그런 믿음이 있는데 트럼프는 어, 방위비 내야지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정학적 리스크가 불거졌고요. 그러면서 또 한마디를 한 게, 야, 우리 반도체 산업의 거의 백 퍼센트를 대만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네? 이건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 엔비디아나 에이엠디나 반도체 설계 업체예요. 직접 제조를 하지 않아. 그 제조를 어디에다 맡기고 있죠? 네, 이 대만의 파운드리 업체 티에스엠씨에다가 맡기고 있죠. 티에스엠씨가 제작을 해주는 게 구십삼 퍼센트인가 뭐 구십사 퍼센트 뭐 요 정도 된다고 들었는데, 그러니까 그걸 얘기하면서 거의 백 퍼센트를 차지하네? 우리 거 대만에서 다 만들고 있네? 뭐 이걸 그냥 언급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얘기는 없었는데 <laughs> 많은 것들을 시사하고 있죠. 네, 그렇다 보니까 오늘 티에스엠씨도 거의 뭐 구 퍼센트 가까이 급락을 했고, 그러다 보니 미국 안에서 파운드리 역할을 하고 있는 네, 그 업체들이 오늘 유일하게 오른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저 두 명의 이야기들이 오늘 이렇게 반도체주를 완전히 끌어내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밖에는 그럼 어떤 이슈가 있었나? 이게 사실 오늘 시장의 뭐 주요 핵심 이슈는 이거였던 것 같고요. 그 밖에는 크리스토퍼 윌러, 우리 연준 이사는 아, 지금 뭐 경제 상황, 경제 지표들, 뭐 노동시장 상황, 뭐 이런 것들을 다 봤을 때 이제 우리가 금리 인하해야 할 시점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멘트는 했습니다. 근데 오늘 뭐 어, 근데 씨알도 안 먹혔다고 하기에는 사실 오늘 반도체주들은 무너졌지만 오늘 다우지수가 오른 걸 보시면 어느 정도 영향은 미쳤겠습니다만, 네, 민감도는 좀 낮았다. 오늘은 다 바이든과 트럼프로 인한 반도체주의 모든 시장에, 시장의 관심이 쏠렸, 쏠렸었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 이슈는 오늘 경제 지표들 좀 봐야 될 텐데요. 유월 산업생산 지표와 유월 주택착공 지표가 있었는데 예상보다 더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 미국 경제가 어, 완전히 꼬꾸라지지 않고 둔화가 되더라도 소프트한 랜딩, 그죠? 연착륙을 하거나 뭐 이렇게 견고한 양호한 성장은 이어갈 수 있겠다라는 뭐 그런 흐름을 주는 뭐 그런 지표들이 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달 말 우리 에프오엠씨 앞두고 네, 베이지북 공개가 됐습니다. 근데 내용은 어, 경제 성장이 둔화되고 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어, 이 연준 이사회의 열두 개 지역으로 나뉘는데 거기에서 다섯 개 지역이 이 경제 활동이 정체되거나 네, 둔화되는 게 나오고 있다. 아무래도 이 소비자들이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다 보니까 어, 약간 계획 소비를 하는 거죠. 조금 더 싼 거를 고르, 그러니까 가성비 소비를 하고 안 써도 되는 건 안 쓰고 뭐 이러면서 이제 경제 성장이 둔화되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 대선 앞두고 있고 지정학적 리스크는 여전하고 뭐 물가라던가 이 정책에 대해서는 여전히 좀 불확실하죠. 어떻게 될지 아직은 모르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향후 육 개월 동안도 어, 성장은 좀 둔화될 것 같다라는 내용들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이런 이슈들 이렇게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